구십팔, 구십구, 백! 자, 진짜 백 개 맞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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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우와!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아하는 친구가 고백한대요. 좋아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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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아우, 물은 마시고 싶은데 설거지는 하기 싫고, 아우, 종이컵도 없는데 어떡하지? 응. 난 역시 천재야. 이렇게 하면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비닐만 버리면 되잖아. <laughs> 아우, 시원해. 엄마, 그게 뭐야? 아, 아니 설거지하기 귀찮아서. 엄마 머리 좋지? 그냥 이렇게 마시면 되잖아. 어머, 깜빡했다. 아니 그냥 입 대고 마시면 되지. 아우, 깜빡 깜빡.
우와, 대박, 대박!
어? 뭔데 그러지? 어.
진짜 새로 나온 포켓몬빵을 다 구했다는 거야?
그렇다니까. 이승희 씨의 초코팡팡이랑
메타몽의 말랑말랑 블루베리도?
당연하지. 이슬의 초코파운드까지 세 종류 다 구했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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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잘 봐. 이상희 씨의 초코팡팡. 어, 맛보고 싶다. 메타몽의 말랑말랑 블루베리.
우와, 맛있겠다.
이슬의 초코파운드. 우와, 둥그리 언니, 그럼 진짜 새로 나온 거 다 샀네요. 어, 맛보고 싶다. 둥그리 언니, 저 한 번만 먹어보면 안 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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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야, 뭔 소리야. 둥그리도 저거 하나밖에 없을 텐데 그걸 달라고 하면 안 되지.
하나? 무슨 소리니? 이런 거 백 개나 있어. 백 개요? 둥그리 언니 진짜 포켓몬빵 시즌 사를 백 개나 샀어요? 어, 당연하지.
우와, 특종이다. 내가 둥그리 포켓몬빵 시즌 사 백 개나 구하다. 아하.
웃자신문 사기자 아저씨는 여기 언제 오신 거예요?
둥그라, 이거 완전 특종인데 그 빵 백 개 보여줄 수 있어?
네?
신문에 좀 내게 보여줘.
둥그리 언니, 저도 보여주세요. 저 진짜 포켓몬빵 백 개 있는 거 처음 본단 말이에요.
맞아, 나도 나도.
어, 그래. 알았어. 내일 이 시간에 보여줄게.
이야, 완전 빅뉴스인데 내일 엄청난 걸 취재할 수 있겠어. 아, 양말이 없잖아. 엄마, 양말 어딨어?
아유, 상자에 있잖아.
아니야, 없어.
있어. 다시 한번 봐봐. 아유.
아, 없다니까.
어, 양말이 언제 여기 있었지? 어,
엄마, 근데 웃짜가족 책은 어딨어? 책꽂이에 있잖아. 없어. 내가 다 찾아봤는데 없었어. 책꽂이 다시 한번 봐봐. 응. 어, 없는데. 어? 진짜 책꽂이에 웃짜가족 책이 꽂혀 있었잖아.
어, 푸름아, 혹시 엄마 마술사가 아닐까?
어, 아까 분명히 없었는데.
맞아, 우리가 찾을 때는 없다가 엄마가 찾으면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잖아.
맞아, 맞아. 푸딩 오빠, 둥그리 언니가 진짜 포켓몬빵 시즌 사 백 개나 샀을까?
아이, 샀으니까 그렇게 말하겠지. 없는데 뻥쳤겠어.
맞아, 기자 아저씨도 있었는데.
그래, 뚱구리가 무슨 엄마도 아니고 갑자기 없는 걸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없잖아.
맞아, 맞아. 어, 푸딩 오빠, 어, 둥그리 언니가 우리 포켓몬빵 보여줄 시간 다 됐다.
어, 둥그라, 빨리 보여줘. 포켓몬빵 시즌 사 백 개 구한 소녀. 기사 제목 좋다.
언니 빨리요, 빨리 빨리.
둥그라, 빨리 빨리.
좋아, 상자에 가져왔으니까 잘 봐. 하나, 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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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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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우린 하나 구하기도 어려운데 둥그리 언니는 어떻게 구한 거지?
그니까 완전 부럽다.
오십일, 오십이, 구십팔, 구십구, 백! 자, 진짜 백 개 맞지?
오늘 기사 제대로 건졌어. <laughs>
언니 백 개 있으니까 저 하나만 주세요. 안 돼. 어,
어?
어, 어, 맛있어. 어? 언니 왜요? 아니야, 그냥 니들 먹어. 나 간다. 어, 아, 근데 띠부씰도 새로 나왔다는데 뭐가 나올까?
봐봐, 봐봐.
에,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어? 어, 킹크랩이네. 어, 새로 나온 거 아니잖아.
아이, 뭐야.
뭐야. 아, 정말.
아, 아, 수첩 안 가져왔네.
이슬의 초코파운드 나도 못 먹었는데 푸름이가 먹었잖아.
아니 둥그라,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백 개나 있으면서 푸르미가 먹었다고 울기까지 한다고? 가만 보자. 박스도 작은 것 같은 게 백 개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동구리 너 솔직하게 말해. 동구리 사기치다! 이런 뉴스 나가기 전에.
사기요? 그, 그게... 아, 세 개도 간신히 모았는데 내가 왜 백 개나 있다고 했지? 그냥 가서 솔직하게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기자 아저씨도 있었잖아. 그냥 마음 안정할 겸 내가 모은 띠부씰이나 봐야겠다. 어? 어디 갔지? 분명히 내가 여기다 놨는데. 엄마, 엄마! 여기 있던 내 띠부씰 어딨어? 거기 있잖아. 상자에 없어. 아니, 네 발 있는 곳에. 어? 아, 이게 왜 떨어져 있지? 어? 아, 상자에 구멍이 나 있었잖아. 잠깐, 이렇게 하면 되잖아.
동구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상자에 가져왔으니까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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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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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이렇게 된 거예요.
동구라, 거짓말은 나쁜 거니까 친구들한테 가서 솔직하게 얘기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도 될까요?
그럼 이 사기자 아저씨만 믿어.
그럼 가서 솔직하게 얘기하고 올게요.
그래. 괜찮아.
맞아, 진짜 괜찮아. 고마워, 얘들아.
어, 얘기가 잘 됐나 보네. <laughs> 역시 난 좋은 사람이야. 음, 칭찬해. 사기자 잘했어.
진짜 괜찮아. 푸들아. <laughs>
보들아, 진짜 괜찮으니까 다음엔 내 손에 똥 싸지 마.
맞아, 진짜 괜찮아. <laughs> 고마워, 얘들아. 아, 못하겠어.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포켓몬빵 백 개 구하는 게 더 쉽겠어. 빨리 구하러 가야겠어. <laughs>